오늘의 주제는요, 음, 자기 밥그릇을 지키는 사주입니다. 우리가 어플로 이렇게 보면요, 어, 이렇게, 이렇게 만세력을 펼치면 어, 쇠지라는 글자가 나옵니다. 그건 십이운성으로는 쇠지고요. 이것을 십이신살로 전환하면 반안살입니다. 내가 쇠지를 갖고 있다 혹은 반안살을 갖고 있다, 이렇다는 것은 이미 내가 퇴직금이 있는 거잖아요. 퇴직금을 갖고 있고, 그쵸? 그리고 내가 사회생활을 했던 어느 정도의 그 명예성도 내가 갖고 있는 겁니다. 쇠지라는 의미는 태어나서 자라서 성장을 다 하고 이제 어느 정도 사회생활도 다 하고 그리고 은퇴해서 왜 벼가 익으면 이렇게 고개를 팍 숙이잖아요. 그것처럼 어, 쇠지 정도가 되면은 고개를 숙일 나이가 됩니다. 그때쯤 되면 몇 살 될까요? 우리 사람으로 나이로 치면 한 오십 대쯤 될까요? 네, 이렇게 쇠지가 이렇게 딱 되는데 그 분들은 이미 살아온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자신만의 삶에 노련미가 있다는 겁니다. 그와 반대되는 글자는 뭘까요? 네, 관대지입니다. 관대지는 이제 막 사회로 나가는 그 글자라서 막 벼가 꼿꼿하게 쓰듯이 어, 나의 능력을 자꾸 나 이런 거 잘해요, 이런 거 잘해요, 이렇게 자신감 있게 표출하는 거라면 쇠지는 허허 웃으면서 모든 것을 다 포옹하는 것이 쇠지입니다. 근데 이분들은 많은 사회에 이미 어느 정도 정점을 찍고 은퇴한 분들이기 때문에 어, 삶에서 알려주고 가르쳐주던 후배도 있고 제자도 있고 어느 정도 있지요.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할 때는 많은 사람들이 어, 나를 도와주려고 그 나의 노하우를 듣고자 찾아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어, 음, 쇠지는 내가 움직여서가 아니라 아랫사람이 움직여서 나를 지켜주는 거고, 내가 움직여서가 아니라 정보와 삶의 노하우로 내가 내 밥그릇을 지킬 수 있는 그런 노련미를 있는 것이 바로 쇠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쟁에서 이러잖아요. 노병은 죽지 않는다, 이런 말 있죠. 그래서 은퇴하고 나이 먹었다고 아직 죽은 사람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기 아우트라는 지키는 지혜가 있는 것이 바로 쇠지와 반안살이 되겠습니다. 신살로 전환시키면 반안살이라고 했습니다. 반안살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사회에서 위치에 올려져 있으면 에헴 하면 아랫사람들이 다 나한테 이렇게 차 문을 열어주고 내가 고급 승용차를 타고 움직이거나, 옛날로 치면 어, 노, 우리 종 노비들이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서 가마를 놓게 되면 어느 정도 오십 대, 사십 대 이렇게 되신 사회적으로 명성 있는 분들이 가마에 이렇게 딱 타면 어, 노비들이 딱 들어서 원하시는 어, 곳까지 이렇게 모셔다 주잖아요. 네, 그 정도로 어, 내가 움직여서가 아니라 아랫사람이 내 일을 대행해 주기 때문에 쇠지와 반안살의 의미가 바로 그렇게 지혜와 노련미, 삶의 여유, 어, 재물, 어떠한 인간관계 이런 부분들이 다 담겨져 있는 것이 바로 어, 쇠지와 반안살이 되겠습니다.